여기 한번 읽어볼래요? 미소는 지친 사람에게는 안식이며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는 햇빛이고 슬픈 사람에게는 태양이며 어두운 문제에 대한 상대 첫인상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관계에서. 두 번째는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려면은 이름을 잘 기억해라. 그건 사실은 이름을 기억한다기보다 지난 아까 시간에 얘기한 대로 그 사람을 인정을 해주고 그 사람을 칭찬하고 존경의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존경의 표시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대화를 나누는 데 있어서는 뭐 이건 너무나 상식적인 얘기인데 경청을 하는데 경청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사람 만날 때 이제 먼저 그 사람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내가 질문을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관심 있어 할 질문거리를 가지고 가요. 회사에 관련된 거라든지 뭐든지 그 사람을 5분도 아니야. 2, 3분만 묵상하고 인터넷 가서 찾아보면은 그 사람이 관심 있어야 할 주제가 뭔지 금세 알아. 그래가지고 그거를 물어보는 거야, 그거를. 그러면 그 신나가지고 한참 얘기해. 이제 이장로 교수가 나를 이렇게 내 관심사를 알아주는 거, 이렇게 질문을 하는구나 해가지고 너무 신나게 10분도 얘기해. 그냥 가만 놔둬. 그렇게 한참 얘기하게끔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나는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질문한 거니까. 그리고 그 사람은 신나게 얘기하잖아. 그러면 나는 신나게 들어주는 거지. 근데 들어줄 것을 그 사람이 관심 있는 거를 들어줘야 돼요. 그게 방법이야. 응? 질문을, 그 사람의 관심사를 질문하고 그것을 신나게 이야기해가 만들어주고 나는 잘 들어준다. 듣는 것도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 예를 들어가지고 여러분의 부모님하고 대화한다. 또 또는 교수님하고 대화한다 할 때도 교수의 관심 논문 주제가 뭔가, 요즘 논문하는 거예요. 우리 대학원 갈 친구들. 그 관심 논문이 있을까요? 주제가. 그거 최근 막 고민하는 교수, 그거를 이게 사이트에 가면 나와. 그러면 그런 거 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교수님이 신나게 얘기하지. 그러면 잘 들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기억 받는 거야. <laughs> 네, 관심사애들 흥미를 끄는 관심사. 그 다음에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상대방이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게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너무 당신은 귀중한 사람입니다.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해주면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 상대방이 귀중한 존재라는 거는 상대방의 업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리고 축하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축하할 일. 그래서 축하할 일, 경조사 축하할 일, 뭐 논문 상을 받았다든지 축하해. 그 문경이가 지도 교수님이 이 공저자로 논문을 이렇게 넣어줬대. 이름을 공저자가 된 거야.
와.
썼지. 그렇지. 공저자가 된 거야. 그냥 넣어주겠냐? 썼으니까 넣어주겠냐. 그래서 공저자가 돼서 <laughs> 어디 가서 마주만 봤냐. 그래서 이렇게 그 논문 발표하고 왔어요. 축하. 그래서 그거는 아까 얘기한 거야, 사실. 그치? 인정받고 싶어하고 존경받고 싶어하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사람이 됩니다. 크리스찬은 사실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돼. 어디 갔는데 어느 자리에 갔는데 쟤 보기 싫어. 도망가면 안 되죠. 떴다 하면은 그냥 몰려드는 사람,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되겠죠. 여러분이 뭐 아이돌은 아니지만 <laughs> 매력적인. 아까 문경이 들어오니까 뭐 여기 애들 몇 명이 그냥 다 같은 조 모여가지고 <laughs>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이상 끝.